뭐. 오, 바리스타님이시죠? 맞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옛날에 그 영도에 사인 받아갔거든요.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커피 링도 예쁘다, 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부산 카페쇼 막 지금 하고 있는 영상 바로 올렸습니다. 현장의 내용을 자세하게 담기 위해서 영상이 길어진 점 양해 바랍니다.
먹어봤어? 먹어봤어?
감사합니다.
커피 먹어야지.
다른 안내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오, 딸기가 있네. 올그레임이 홍차 맛이 나는데, 그지? 아, 괜찮네. 근데 단맛이 많이 안 나서 괜찮네. 먹어. 야, 방금 그 과자 맛이 되게 괜찮다, 얘.
엄청난데? 흑임자나 무화과.
뭐지?
아니, 무화과.
아, 이 집이구나. 아, 이것도 맛있다. <laughs> 단맛도 적고, 은은하게 달고, 뭐. 아, 니 먹어, 니 먹어, 니 먹어.
무화과. 나 먹어봐. 밥집이구만.
카페쇼에 메뉴 온다. 근데 요거 신기해가지고, 야키소바, 소금빵.
맞네. 한 개 있네.
되게 신기하고 벌써 구매한 거야.
왔는데 배는 채우고
오, 요 촬영하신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Diffo는 어디에 있나요? 카페가?
덕천에 있어요.
아, 덕천에. 콜롬비아 파라이소는 망고 젤리 맛이 나나 봐요.
네, 맞습니다.
향이 약간.
망고향.
안녕하세요. 103 어디에 있나요?
저 양산에 있어요. <laughs>
양산에요. 뒤에 요 자격증이 많네요. 어? 카페 대회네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브루잉 대회네. 야, 21년 5회 맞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본인이세요?
아, 네.
예, 감사합니다.
해보세요. 네.
양산에요.
네, 저희가 매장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로스터리 샵이라서 이제 샵에서 나온 거예요.
네, 예.
네.
아, 로터리 샵이 있네요.
네, 맞아요.
그럼 커피 볶는 곳이네요.
볶는 공장입니다. 네.
그럼 로터리 샵에서도 커피를 먹을 수는 있나요? 사 먹을 수?
아니요, 저희가 이제 구매나 이런 거는 되시는데 이제 오셔서 뭐 사업자랑 이런 분들이 테스트 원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예, 예.
네, 공간이 따로 있긴 합니다.
아, 예. 그 자체 그냥 마시고 막 사 먹고 이런 거는 따로는 안 되고.
생산해서 그쵸. 아, 그쵸, 그쵸. 매장 이용은 조금 어렵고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가격이 좋구나.
<laughs> 맞아요. 직접 볶다 보니까 시음도 한 잔 한번 해보시죠.
직접 본 거니. 아, 시음요.
향 조금 독특한 거
작은 걸로.
어떤
괜찮아요? 향 조금 자두 향 나는 것도 괜찮으세요? 아니면 고소한 라인.
요 자두향 줘보세요.
오케이, 자두 향 주세요.
이게 제가 원래 대회 나가려고 했던 건데 이거를 안 먹고.
그래요. 그럼 저도 <laughs> 그걸로.
<laughs>
그래요. 그러면 먹어야죠. 얼굴 나와도 되나요?
아, 괜찮습니다.
아, 하긴 대도 나오시니까 얼굴이 더 많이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닙니다. 천천히 둘러보고 오세요.
맛있네요. 예.
<laughs>
요거는 무산소 발효 커피인가요?
맞아요. Fermentation.
같이 넣고 이렇게.
반을 예쁘게 잘랐어요. 이거 드셔.
아이, 이 말라고 참네.
아, 먹어봐야지.
난 니 들고 가려고 하는 줄 알고.
아, 뭘 들고 와야 다 먹고 와야지. 한 잔, 한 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엘루시오네요. 요게 이제 국내산. 우리가 에스프레소 머신이 국내산이 없었거든. 근데 국내에서 에스프레소 머신이 만드는 가격 싸고 품질도 괜찮고. 그래서 여기 이제 커피 카페 많이 나쁜. 나머지 요런 건 좀 이제 비싼 거.
아, 장사가 진짜 많네요.
테리나 미국 머신, 유럽에서는
이런 체인점들은 저런 기계를 통일해서 쓰는 거예요. 같은 맛이 나요.
그치, 거의 비슷한 맛이 날 가능성이 높지. 근데 자기 또 레시피가 또 다르고 하니까. 여기 매년 나오는 울룰루 커피.
안녕하세요. 샘플 신청도 가능하시고 안에 상담도 가능하시거든요.
맛을 볼 수 있나요?
네, 맛은 이쪽에서 저희 블렌딩 5가지 있으시거든요.
아, 예, 예.
오렌지 복숭아.
약간 citric한 계열 있고 그 다음에 고소한 계열, 약간 초콜릿한 거 있고.
저는 요 블루베리 요쪽으로 할게요.
네, 그러면 커브 한번 준비해 드릴게요. 이런 브라질이랑 콜롬비아, 과테말라, 에티오피아 들어가 있습니다.
오.
저희는 전국에 이제 납품하는 회사고 커피 자체가 뭐 개성이 강하거나 그러진 않으시고요.
예. 예,
일단은 이제 대중적으로 이제 드시기에 편하신 커피도 많으시고, 네, 그렇죠.
예.
올해 이제 생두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그런 거 이슈에서 저희는 조금 가격 동결해가지고 올리진 않았거든요.
그죠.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번에 또 저희 롤링이랑 로스팅을 사용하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아. 롤링 미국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희가 15kg, 35kg짜리 두 대를 쓰고 있거든요.
아, 큰 거네요.
그래서 이제 원두가 이제 균일하게 볶이는 거나 그 다음에 일관성의 면에서는 계절의 영향을 조금 덜 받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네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좀 맛있게 드셔보시면.
롤링 비싸던데.
네, 그게 지금 한 3, 4억 정도 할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35kg짜리가. 달러가 오르면서 같이 올라갔을 때는 그 가격이 아니었는데 오는데 1년 걸리니까.
아, 뭐 그렇구나. 매년 올 때마다 있더라고요.
네네, 매년 부산 카페.
그래서 커버 이것도 맛있. 니 뭐 먹었어?
아, 이건 저희는 원두를
저는 스트레이트요. 기본.
그래.
근데 형님 먹는 게 제일
커버 한번 더 먹어봐.
하잖아요. 거기에 이제 저희가 원두를 공급해 드려요.
커버 이거 괜찮다.
그러면서 이제 그 카페에 커피 내리는 그런 컨트롤 해주고 맛을 컨트롤하고 생각해 주시면.
커버가 밸런스가 너무 잘 맞춰 있네. 산미가 튀지도 않고 좀 묵직한 이제 고소함 있잖아. 그런 것도 같이 나오는데 커버 한 잔.
네, 울루루.
<laughs> 나는 모르겠네. 앞에 것도 쓰고 뒤에 것도 쓴데.
두 개 다.
잠깐만요. 뭐가 들어갔다? 블루베리가 들어갔다.
약간 건포도 같은 맛이 나면서, 그런데 이제 산미는 많이 안 나.
글자를 읽으니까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묵직한 맛이 나고 로스팅이 조금 잘 된 것 같아. 조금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강배전으로 갔는데 배합이 잘 돼 있네.
커피콩인데 이게 에스프레소예요.
아, 커피콩 옛날에 먹어봤다.
에스프레소 이거는 라떼라고 해요.
아, 딥플로우 여기가 그때 와인 커피인가?
그렇네요. 귀찮아요. 100g에 200g.
이 원두가 좋은 거가 돼가지고.
콜롬비아 예쁘다. 이게 예쁘다. 티가 예쁘다.
아, 암남공원이래. 암남공원. 여기는 어디에 있나요?
또 암남공원 앞에 있어요.
송도.
저희 이거는 이타이 블렌딩이고 이거는 디카페인이세요.
이 카페.
글자가 안 보니까 달달한 밸런스가 써있네요.
아, 빅토리아다. 아, 카페네요. 예쁘다. 아, 이거 지난번에 카페쇼에 나왔죠.
우와 뭐야?
요 화면에 기억이 나네요. 암남공원 가야 돼. <laughs> 사진 찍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냥 블로그하고 이래 하고. 그때도 한번 간다고 했는데 못 갔어요. 근데 되게 예쁘네요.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인스타 각인데. 와. 앞에 케이블카가 돌아다니니까 정말 이게 재미가 있겠다.
뭐 공원로 거기네.
오늘.
안에 있는 게.
이쪽에 아이고, 와, 뭐 몇 층이야?
와, 이 건물 통째로 다 카페구나.
와, 건물마다 들어가면 거의 다리
드론 사야 되겠다. 얼마고 1kg 23,000원. 싼 편인데 생두를 사도 한 2만원 정도 들거든.
진짜 싸. 그냥 먹게.
15,000원, 막 2만원.
저 가루예요, 그러면?
아니 원두일걸? 그 갈아 놓은 거는 오래 못 가. 빨리 산패가 되거든. 근데 가격이 너무 좋다.
아, 안녕하세요.
매조. 안녕하세요.
네, 시음이랑 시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저희 요거 high-end selection이고요. Brand New라는 저희 라인입니다. 저희 일반적으로 콩가라든지 뭐 그런 일반적인 스페셜티 라인도 있으시고, 그거의 하이엔드 라인만 이렇게 병에
아, 들고 나온 거네요. 예. 예멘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시향 한번 해보시겠어요?
향 맡아볼래?
rum barrel이라 그래가지고 네, 술을 담갔던 거에다가 barrel aged, 그래서 숙성을 한 거거든요.
아, 럼베럴구나. 예, 예. 와.
그래서 럼의 단맛이 같이 나는 게 특징이고요.
예.
그거는 효모 발효로 거친 double aerobic입니다. 그래서 샴페인 향이 납니다.
예멘이 럼베럴이다, 그죠?
예, 그거는 지금 아로마나티오 핑크 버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더 약해요.
오, 이거 센데?
효모 발효, 향의 intense가 굉장히 강합니다.
<laughs> 요거는 다른 향이 센데.
예, 그거 효모를 한번 집어넣어서 발효를 했기 때문에 샴페인이나 맥주 같은 발효가 일어난 겁니다.
와, 엄청 팍 치고 오는데. 와, 그렇군요.
예, 일로 갈수록 거품입니다.
일반 커피 향이 아니네요.
예,
요거는 일반 커피 조금 가까운데. 와, 이것도 COE 커피네요.
네, CO 15이고 이거 15, 20.
와. 와.
저희가 블라인드로 저희는 거의 하거든요.
세다.
그때 순위 모르고 먹어봤을 때는 저희한테는 순위가 높았던 커피들입니다.
아, 그랬네요.
네, 순위를 보고 맛을 보면 선입견 때문에 통 select이 어려워지더라고요.
손님 몰랄 때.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 얘는 많이 맡아본 모양이네.
저희는 소량 다품종, 아 근데 그것도 미니
이거는 여기서부터 향이.
예, 예.
품종들만 모아놓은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콩알이 되게 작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향이 훨씬 intense가 강하거든요.
아, 예, 예.
그런 것만 한 번 더 정제를 거친 겁니다.
피베리네요.
Peaberry 같은 것들이죠. 예.
아, 그래요? 피베리가 아니고.
예.
진짜 알만 작은 거. 알이 엄청 작아요.
그럼 이게 두 쪽입니까?
네, 저쪽에.
오, 그러면 피베리 아니네요.
네.
오, 근데 작구나.
네네. 이런 것들만 정제를 한 번 더 골라냈기 때문에 인력이 한 번 더 들어간 거고, 작은 것들만 모았을 때 오히려 밀도가 더 높기 때문에 맛이 더 좋은 거죠.
아, 골라서. 예, 예.
이런 치라카라는 건 일반 내추럴 모델이 있고 미니 내추럴이 따로 있는 겁니다.
예. 아, 에디오피아 치라카요.
회사에서 판매할 때 예. 아, 요거 마지막 거는 CM이라고 돼 있는데 요게 carbon maceration이라 그래가지고 탄소 침용 방식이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탱크에다가 체리를 넣으면은 CO2 가스가 발생을 하는데 거기서 한 번 더 CO2 가스를 집어넣어서 발효를 가속화한 거죠. 그래서 붉은 과실류의 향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얘네들 회사에서 붙인 이름이 Little Red Riding.
발효다, 요것도, 그죠? 무산소는 아니고 발효다, 그죠?
아, 예, 무산소입니다.
뭐, 무산소고.
예, 거의 탱크 발효를 하면 거의 다 무산소라고 보셔야 되세요.
예, 그죠.
예. 예.
에어로빅으로 <laughs> 다 가져야 돼요.
근데 요게 발효를 조금만 잘못하면 된장 냄새가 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거는 전부 피하고, 그래서 클린 컵이 굉장히 좋은 것들로만 select을 해놓은 겁니다.
예. 아. 저는 요 예멘 한번 먹어볼게요.
예민 한번 드려볼까요?
네, 럼베럴이라서.
예. 저도 럼 배럴은 다른 데서도 많이 먹어봤는데 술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컴플렉스한 단맛이랑 이런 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예. 콜롬비아 한번 드려볼게요.
깔끔한 단향 나네요.
예, 애프터도 굉장히 클린하고요.
예.
예멘 거는 그러면 다른 걸 어떻게 첨가하거나 이런 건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술을 담갔던 배럴에다가 체리를 집어넣어서 발효를 일으킨 거죠.
배럴에서 아, 배럴 향이 이제 잘 들어오는 것 같네요.
예.
예, 그리고 다른 향이나 이런 맛은 안 나는데 그 배럴 같은 거는 몰라, 듣고 와서 그런지 모르지만
네네.
배럴에서 아마 무산소 발효가 들어간.
예, 되지 않을까, 그죠?
그러니까 그 배럴 자체를 무산소 발효하는 탱크로 쓴 거죠.
예. 근데 무산소 하면은 다른 걸 막 집어넣는 경우가 많아서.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 향이랑 맛이 따로 놉니다. 네, 저희는 그런 건 거의 피하는 편입니다.
그죠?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아, 단맛이 되게 강하네요.
요새는 제일 비싸죠.
생각보다.
<laughs> 예, 그렇게 이게 자연스럽고 컴플렉스하고 클린 컵이 좋을수록 금액이 높아지죠.
뒤에 확 올라오네요. 예. 요것도 제일 비싸더라고요, 지금.
네, 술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아, 잘 먹었습니다.
소모 발효.
설명도 감사하고요.
아.
나인유? 울산. 아, 울산 맞다. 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도 오셨던데요.
아, 맞아요. 저번에 오셨.
예. 근데 울산이라서 못 간다고 그때도 제가 얘기. <laughs> 아, 요거 때문에 가보고 싶은데.
아쉬워라. 요번에 새로운 맛 나와서 가져왔어요.
아, 그렇네요. 이 게이샤 먹어봐라. 일반적으로 괜찮으신가?
그냥 게이샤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네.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게이샤 많이 좋아하시고요.
예. 아, 게이샤 너무 좋아서.
네, 이거 아카시아 꽃향기 같이 느껴지실 거예요.
예. 에티오피아 요 테라모. 아, 감사합니다.
이건 이제 blackcurrant랑 블랙베리 이렇게요.
아, 블랙베리요. 달고 재밌다.
이런
응? 이게 드립, 이게 약배전을 하면은 연하게 느껴지긴 하는데, 맛, 그러니까 강배전으로 가면 묵직해가지고 우리가 좀 진하게 느껴져. 약배전은 똑같은 양을 쓰고 있잖아. 좀 깔끔하면서 연한 느낌은 나는데 사실 세기는 또 세. 물을 타는 경우도 있거든. 예, 물론 물을 얼마나 붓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거 되게 맛있네요.
아, 맞죠?
산미가 되게 달고 산미가 막 코팅되는 그런 느낌 막 그냥 산미가 많이 풍부하게 느껴지는데 단맛이 싹 그걸 갖다가 좀 잡아주네.
네. 맞아요. 살짝 단맛 있어요. 맞아요. 다 느끼시네요. <laughs>
아, 예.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어갑니다. 데모입니까? 디모입니까?
드메르입니다.
드메르. 드메르 어디에?
영도랑 중앙동에 있어요.
아, 영도에. 마누스네. 라떼들이 다 좋은 거네. 가격 차가 팍 나.
그러니까 이게 이것만 이거는
<laughs> 예, 얘들은 짠한 농장에서 나는 거라서.
이거 네.
콜롬비아 게이샤.
요즘에는 콜롬비아 농장이 많이 알려져 가지고 참 좋은 게 많이 나와서.
네, 맞아요. 고양이나 게이샤 라인들이 콜롬비아에서 되게 많이 나오니까요.
예. 예. 저도 이제 생두 사러 가면은 집에서 그냥 조금씩 취미로 먹거든요.
네네.
콜롬비아는 못 사겠다. <laughs> 비싼 거예요.
이게 가양류거나 이게 과정이 한 번 더 들어가 버리면 확실하게 금액대가 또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차이가. 예. 아, 예. 파나마 게이샤하고 막 이런 거는 비싸가지고.
네, 아, 파나마는 너무 비싸죠. 네.
예, 예.
보통 키로에 한 15만 원, 20만 원씩 해버리니까.
생두로 사기에도 좀 무리. <laughs> 저도 뭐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게이샤가 저 명이 약배전이나
응?
아니, 그 품종 이름.
굉장히 이것도 약배전 아까 좀 비슷한데.
안녕하세요. 시음 도와드리겠습니다.
직가장.
내리는 방식이 이제 약배전으로 볶은 거지. 볶는 거야. 커피를 볶을 때 약배전으로 볶아놓으니까 색깔이 보면 이게 황토색이나 갈색이지.
제가
네.
자세히 보면 요런 게 이제 색깔이 밝게 나오는 게 약배전. 그러니까 진하게 나오는 거 있잖아.
네. 한번 흔들어서 맡아 더 잘나실 거예요.
스타벅스나 이런. 요거는 조금 더 많이 가는데 완전 또 강배전은 아니고 요거 중강배전, 강배전은 시커멓거든.
네.
고동색에 좀 검은색이 많이 나.
음.
근데 요거는 디카페인이라서 원래 디카페인 색깔이 조금 더 검어. 카페인을 빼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때 색깔이 변하는 것 같더라고.
페인을 빼면
예, 뭐 액체에 넣고 걔들을 넣으면 카페인을 당긴 액체에 넣으면은 얘 오히려 카페인을 빼가 삼투압의 작용으로 원래 색깔이.
그
나도 디카페인 볶을 때 되게 어려워. 지금 원래 색깔이 <laughs> 좀 달라가지고. 아, 깔끔하네요, 되게.
네, 저희가 아무래도 washed다 보니까 또 깔끔함이 특징이기도 하고요.
예예.
근데 산미가 너무 또 엄청 화사하진 않아서 드시기에 부담은 또 적어요.
예. 아, 예, 예. 부담 없이 막 먹기 좋죠. 이건 드립도 좋고 이거는 그 아메리카노도 좋겠네요.
얘는 얼마예요?
네, 근데 보통은 이제 드립으로 많이.
비싸니까. <laughs> 비싸니까 드립을 잘 먹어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는 저 앞에서 생수 장사를 하겠어?
예.
일부러 한 거야 되는데.
<laughs> 이게 안 왔잖아. 이거 왔어? <laughs> 헷갈려. 와, 예쁘다. 머신 너무 예쁘지 않나? 빵을 빼야 되는데. 아, 요도 아까 왔잖아. 어.
안녕하세요, 오트사이드입니다.
네. 이제 뽑기 해라 빨리.
이거 인스타가.
<laughs> 이게 아이스크림 머신인가? 올해는 가게가 작으니까 규모가 작으니까 이게 머신들이 많이 안 왔네.
네.
이건 프린팅 하는 거. 위에, 요 위에 라떼에다가 그림 그려주는 거.
어.
QR코드 찍으셔서 앱 없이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이 카메라로 바로 즉석에서 이런
예. 네네. 아, 찍어가지고 내 얼굴 나온다.
찍어서 네가
<laughs> 예, 아니, 괜찮아.
해보시겠어요?
니 해볼래?
아니.
<laughs> 요건 한 대에 얼마 정도 하나요?
이거는 원래 223만 원인데 지금 할인해서 170만 원 해드리고 있고, 하시면 달에 20인데 카메라는 따로 20.
구나.
최소 3개월 이용하셔야 돼요.
아,
이렇게 스마트 주인 막 이렇게 뽑아갖고 있니 얼굴을.
네, 콕 눌리면은
자기가 자기 그림을 이제 마시는 거지. 재미지.
어.
내가 볼 때는 요거는 셀프로 돌릴 수 있다면 제법 괜찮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혼자 해도 뭐, 혼자 해도
근데 이 잉크는 먹을 수 있는 잉크인가요?
네, 식용 잉크예요.
예. 근데 프린트 요 잉크처럼 이렇게 나온다, 그죠?
네네.
여기 하나 찍어봐.
니 찍어라.
고맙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난 내 얼굴 남기는 거 싫어해. <laughs> 나는 찍는 걸 좋아하지만. 더치 머신.
근데 시음하고 가세요.
이게 머신인가요?
예, 더치 머신이에요. 여기서 추출한 원액 한번 드셔보세요.
오.
굉장히 진하게 추출돼요. 저희는 더치 가지고 라떼나 베리쉐메까지 다 됩니다.
아, 위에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네요.
네네, 맞아요.
그럼 머신을 판매하시는 곳이네요.
예, 저희 머신 제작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아, 이게 지금 가격이 트윈이 600이고 싱글은 500이고.
그건
와, 트윈이 가격이 훨씬 낫네.
40리터 원액 나오는데 우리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1300잔 분량의 원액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장에서 통 하나에 3kg 원두 들어가거든요.
야, 그러면은 한번 틀어놓고
10리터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내비두면 자동으로 계속 나오는 게 끝날 때까지.
진짜 편하겠네요. 근데 여기 지금 냉장이 되나요?
냉장은 저희가 기능이 따로 필요 없어서 굳이 그냥 여기 안에 살균 기능까지만 넣어놨어요.
냉장까지 되면 더 좋을 건데 좀 비싸지겠죠?
냉장의 의미가 크게 없더라고요. 비용 상승이 너무 커서.
아, 그렇긴 하죠. 그죠?
매장 메인으로 더치를 쓰는 분들 되게 많아요, 요즘에.
예.
이 정도 농도가 나오면 드셔보세요. 얘는 디카페인이고 카페인인데 맛 성향은 좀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더치 향이 그대로 나네요.
두 개 다 맛을 한번 보세요.
되게 묵직하게 나오네요.
예, 요거 한번 보시면 얘는 산미 아로마 되게 좋고 콜롬비아 느낌 그대로 다 나옵니다.
더치 제대로 나오네.
네.
<laughs>
이건 그냥 카페인 라떼 쓰는 거고, 라떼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그 밑에 내려온 걸 저걸 그러면 따로 이제 딴 데 병에 넣어서 보관하고 다 내려오면 빨리 병에다 담으면 되겠네요.
예. 병입을 해서 보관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스테인이라서 위생적이겠네요.
예, 맞아요.
오히려 씻기도 편하고.
네, 맞습니다. 통 다 분리세척 다 가능한 유리, 제가 별 개발할 때 별 생각을 다 했는데 스테인리스가 제일 좋습니다.
유리는 너무 힘들죠, 세척이. 예예. 그러니까 보기엔 이래도 이게 제일 위생적이고.
예. 예, 유리는 이거 3kg만 물까지 들어가면 6kg거든요. 꺼내다 여자분들 다 떨어뜨려요.
예. 고민을 많이 하셨구나. <laughs> 칠하지? 네.
카페 먹고
밀크 지금 카페가 많이 들어와 있잖아. 딴 때는 크게 할 때는 오히려 딴 매장이 많아갖고. 요게 우리 한국산 자랑스러운 로스트, 세계에서 상도 받았던 장난 아니야. 열풍식 로스트인데 어마어마했지. 요거 나왔을 때 모양 너무 예쁘잖아. 내 집에 놔두고 싶어. <laughs> 이거.
한 700, 800 하겠네.
아, 이건 1,000만 넘어.
그래, 다 1,000만 원이 되더라고, 그래.
이게 가정용.
작은데? 아, 밑에까지 포함인가?
아니, 예, 그. <laughs> 야, 집에 딱 이거 하나 갖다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크고 중간, 아, 이거.
이건 소형이고, 이거는 가정용이 아니고, 이거는 소형이고.
이것도 작은데? 아, 가게인데 소형이고, 저는.
맞아요. 프라이팬에서 많이 하죠. 지금은 이게 다 데이터화가 됐죠. 온도계를 굳이 꽂지 않고 이렇게 온도가 바로바로 찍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지금은. 온도 센서가 있어서.
이거 몇 킬로입니까? 800.
850g짜리.
금액대가 또 이거는.
1,990만 원?
요거는 가격대가 880.
얘는 현재 880에 혹시 저번에 찍지 않으셨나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매년 와서 보거든요.
네. 쟤는 3100에
저거는 또 <laughs> 예.
가정용으로 보시면은 사실 얘도 안 돼요.
예, 요거요, 요거.
네, 딱 얘가 가정용의 저스트고 300g짜리.
이게 300g입니다. 이제 예쁠, 디자인 예쁘. 근데 화이트로는 안 나오나요?
화이트도 있어요.
화이트 예쁘겠네.
화이트는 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화이트예요.
예, 예. 그렇네요. 예. 여기 밑에가 요렇게 있는 부분이 이유가 있나요?
이게 태블릿 유리 쪽이에요. 여기 안에가 다 이걸 빼면은 다 기계 장치가 있거든요.
예. 네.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전체 유리로 나와 있는 거고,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이제 다 화이트.
아, 그렇구나. 예, 예. 아하. 태블릿을 따로 하는 거는 생각을 안 해보셨고요.
그거는 안 돼요. 예.
예.
이 태블릿 자체가 되게 얇아요.
아.
되게 얇고, 그러니까 저희의 가장 큰 특징은 로스팅 한 화면에서 여기 하나에서 이걸 볼 수 있는 게 장점인데, 이게 따로 있으면은 사실 다른 제품이랑 차이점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아. 네, 예,
로스팅 하면서 볼 수 있게끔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전면에 이렇게 태블릿이 들어가 있는 깔끔하죠.
예. 요게 더 깔끔하긴 해요. 예.
왜냐면은 따로 하게 되면은 이 공간이 또 필요해요. 네.
그런 부분은 좀 있죠.
네, 가정집에서는 되게 컴팩트하게 홈바가 사라져 있는데, 이걸 하나 하는 거는 다른 걸 놓을 자리가 또 찾아.
예. 공간적으로. 태블릿 하면 태블릿을 이제 바꿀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긴 한데, 근데 요거 깔끔하긴 깔끔해요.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 컴팩트입니다.
아, 이거 진짜 탐난다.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는 프로파일이 있어가지고 설정해가 세팅해가 나오면 제가 둘 다 그냥 그게 맞춰서 똑같이 막 뽑아서 정말 편하죠.
가격 내가 생각한 거랑 3천만 원이 괜찮.
<laughs> 내가 집에 있는 게 50만 원짜리거든. 그거하고 저거 비교하면은 맞자 가격 차가 너무 나서.
와, 너무 찬다.
아, 너무 많이 먹었다. 아, 세다 이제. <laughs> 아, 하반기 한번 더 하자.
하반기, 하반기.
그 다음에 커피쇼가 또 있다니까. <laughs> 그러면 몇 번이야? 네 번 안 하나 싶다. 네. 먹고 있어. 좀 줄 별로 없네. 빨리 먹어. 아마 쏘이 지금 커피 많이 먹으면 부대낄 거야.
네, 전화 주세요.
아, 계란밥 먹어볼까? 니 뭐 먹을래?
뭐 있어요, 지금?
지금 오리지널만 있습니다. 박람회 때는 하나 드리고 두 개 5,000원, 다섯 개 10,000원.
오리지널 하나. 어떻게 되는? 두 개, 예. 두 개 주세요. 오리지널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죠?
오리지널은 유정란 하나 통째로 들어가고, 네, 쌀반죽.
아, 요거네요. 옆에 있는. 아, 스팸 콘버터 뭐 이게 맞네요.
네.
요건 약간 가격이 있네, 요거는.
밖에서
계란 하나 있네. 자, 이제 커피는 거의 다 끝나고 요 맨 마지막에 요 카페들 모여 있어요. 와, 이거 뭐지? 뉴스 커피.
이거 유명한데요?
그저께 내 같은 <laughs> 연지 초등학교 앞 바로 앞.
어디 있는 건데요?
네, 얘 커피 진짜 맛있더라고. 먹고 났는데 집에 가가지고 계속 생각나더라고.
그래요?
그때 아메리카노 먹었거든. 아메리카노 먹었는데 맛있더라. 와. 예, 이카와 로스트기가 있는데 샘플이라고 좀 작은 거 만드는 회사 있는데 그 사카이 가격이 비싸, 이카와가. 근데 사람들이 그게 워낙 맛이 좋으니까 그걸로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는 거야. 먼저 생두를 사야 되잖아. 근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볶아보고, 그 다음에 그게 맞춰서 얼마큼 볶아야 될지를 요걸로 먼저 테스트 해보는. 안 그러면 몇 킬로그램을 갖다가 다 해가지고 망치니까. 그걸 제일 잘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 거기서 대회에서 1등 했었대요. 그래서 맛이 이게 제법 있더라고. 이게 아메리카노에 했던 그 원두가 여기 있나요? 안녕하세요. 아, 그저께 내가 여기 왔다 갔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그러세요?
예, 그래가지고 예, 매장에서 그 옆에 로스트 창고도 보여주시고 하셔.
매장에, 저희 매장이요? 매장에서. 아, 우리 사장님이 나가시는 것만 보고 사장님 손님분 얼굴 못 뵀어요.
아, 예, 예. 아, 예. 아, 본인이 사장님 아니신 거예요?
그때의 아, 제가 사장님이에요. 그 짝지 사장님.
아, 그러시구나. 두 분이서. 아, 부부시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좋다.
그때 아메리카노 드셨으면 아마 이원두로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그거 먹고 난 너무 맛있어가지고 집에 가서도.
아유, 감사합니다. W라는 블렌드고요.
아, 밀크 초콜릿 맛이 났구나.
그때 그 맛이 좀 비슷하게 있나요?
그런 거가 이거 지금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laughs> 정신이 없긴 한데.
네. 아, 네. 네.
아, 그 맛이 나는 것 같네.
아메리카노랑 또 브루잉이랑 맛이 또 미묘하게 다를 수는 있어요.
예, 고소하고 산미가 나면서도 싹 부드럽게 막. 아, 그래서 밀크 초콜릿 맛이 난다고 했구나. 근데 분명히 산미도 또 나요.
딱 밸런스 좋은.
예.
산미를 정말 좋아하시고 되게 익숙하신 분들한테는 산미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긴 한데, 산미에 좀 익숙하지 않으시거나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산미가 난다 이렇게 좀 말씀.
예, 예. 아, 예. 그래서, 예. 아, 너무 좋다. 이게 진짜 좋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데일리로 먹기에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네요.
네. 아, 그렇죠. 매일매일 먹기 정말 좋은 것.
단맛도 딱 적당하게만 나고 밸런스가 정말 잘 맞다.
네.
얘가 블렌드죠.
네.
블렌드, 아, 과테말라하고, 아, 만델링 들어갔는데, 아, 이 맛이 나구나.
과테말라랑 인도네시아 이렇게 두 가지. 네.
과테말라가. 잘 먹었습니다.
네.
다음에 카페에 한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요거 전포하고 연산동에 있거든. 되게 유명한 카페. 이거는 파나마 게이샤 맨날 들고 오던데. 아, 파나마 게이샤 있나요?
네네, 있지요.
여러분 파나마 게이샤 꼭 먹어봐야 돼. <laughs>
도시랑 그럼 한번 씻었다는 거예요?
그 내추럴이 낫다.
내추럴.
아,
저희가 대부분은 잔슨으로 들고 오는데
예, 잔슨 농장, 예. 아, 이번 딴 겁니까?
산타테레사 거예요. 그래서 조금 뉘앙스가 조금 다르실 거예요.
그렇습니까? 아, 다를 수 있네요.
네.
여기가 향이 장난 아니지. 약배전으로 볶아가지고 꽃향이 확 올라오지. 그래서 산미를 너무 싫어하는 분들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근데 진짜 꽃향이, 아, 너무 너무 좋지 않나?
이 맛.
이런 향을 맡기 힘들거든.
게이샤는 대부분 다 약배전으로 가는 것 같아요.
맛을 살리려면은 약배전이 좋거든.
네.
세게 태워버리면은 맛이 뭉툭해져. 부드럽고 진하고 뭐 이런 맛은 나는데 특색 있는 맛이 사라져.
그냥 짝이야.
그래서 좋은 원두는 강배전 안 하는 게 웬만하면은
일부러 스타벅스는 다 그럼 강배전 쪽으로 가는 거네.
어쩔 수 없이.
일부러 그 원두가 싸니까.
아니, 그게 원두 맛을 균일하게 만들려면 그럴 수밖에 없어.
약간
자기들이 한 농장에서 엄청난 그 전 세계를 수출하는 양을 만들 수가 없거든.
개성이 안 나게. 예. 와, 모모스 커피야.
아, 모모스는 완전 와, 모모스.
와, 출발하고.
어? 오, 바리스타님이시다. 맞는가 다시 봐야 돼. 봐야 된다. 뭐 모르겠다. 한번 다시 얼굴 내밀면 봐야겠다. 맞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옛날에 그 영도에 사인 받아갔거든요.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와, 이 커피 링도 예쁘다, 야.
위에 세 가지 커피 시음하실 수 있거든요.
네네네.
아, 저쪽은 캡슐입니까?
저기는 이제 체험존이어서 이제 드립 백 로봇 커피 팔로우 하면
아, 본인이 드립하는, 아, 재밌구나. <laughs> 바리스타님 아이디어 아닙니까? 바리스타님 아이디어 아닙니까? 체험해보는 거. 예. <laughs> 역시, 역시. 예.
프리티 봉봉.
이게 봄, 여름, 가을 부산 해가지고 맛 해가지고 이 메뉴로 나와 있던데, 그게 프리티 봉봉도 들어가 있. 예.
영도랑 온천장이랑 마린시티랑 도모원점, 제일 최근에 연 매장이 도모원이라고 있어요.
도모원 어디에요?
남천동 쪽에 있어요.
아, 남천동에 도모원.
다 게이샤 맛있어.
<laughs> 다 계셔. 진짜 다.
게이샤 맛.